안녕하세요. 인생고수 시청자 여러분. 은퇴 후에 좀 풍요로운 삶 다들 기대하시잖아요. 근데 막상 은퇴하고 나면 생각보다 돈이 빨리 줄어드는 것 같아서 불안하다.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이 은퇴 자금이 도대체 왜 이렇게 예상보다 빨리 소진되는 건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연금도 있고 또 뭐 집도 한 채 있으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막연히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실제로 들여다보면 예상치 못한 변수나 문제들에 이렇게 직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은 그 원인이 뭔지, 그리고 좀 현실적인 해결책은 없을지 그런 것들을 좀 꼼꼼히 짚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가 보통 아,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하고 생각하는 은퇴 자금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는 부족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좀 충격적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순자산이 한 5억 원 정도 있어도 뭐 자녀 교육비라든가 결혼 비용 이런 거 좀 제하고 나면 실제 노후 자금은 뭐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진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현실이죠.
네. 여기에 또 매달 쓰는 생활비, 또 요즘 금리 너무 낮잖아요. 낮은 예금 금리, 물가 상승률 이런 거 고려하면 아휴, 정말 예상보다 훨씬 빨리 자금이 고갈될 수 있다는 거죠.
네, 한 시뮬레이션을 보면요. 말씀하신 것처럼 가지고 있는 자산을 그냥 은행 예금에만 넣어두면 이게 9년도 버티기 어렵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9년이요? 아찔하네요, 정말.
네, 심지어 이건 뭐 갑자기 아프거나 해서 들어가는 예상치 못한 의료비 이런 건 포함도 안 된 수치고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의 재테크 방식, 뭐랄까, 그냥 예금하고 부동산만 믿고 있는 그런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금도 안 되고 부동산도 예전 같지 않다면요?
이제는 좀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인데요. 예를 들어 집, 이걸 단순히 자녀에게 물려줄 유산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필요하다면 뭐 주택연금처럼 활용해서 이걸 내 노후 자금으로 써야 한다는 그런 인식이 중요해졌어요.
아, 짐을 노후 자금으로 활용한다. 이것도 큰 변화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는 연 한 6% 정도, 그 정도 수익률을 목표로 하는 중위험 중수익 투자라던가 아니면 일부 해외 투자 같은 조금 더 적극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저금리 시대니까요.
연 6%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물론 쉽지는 않죠. 그래서 중요한 게 단순히 높은 수익률만 쫓는 게 아니고요. 매달 꾸준하게 현금 흐름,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게 만드는 그런 자산 관리 기술이 중요해졌다는 겁니다. 돈이 지금 어떻게 들어오고 또 어떻게 나가는지 이걸 정확히 파악하고 조절하는 능력이죠.
네, 자산관리 기술, 이것도 중요하군요.
그런데 자산 관리의 어려움 말고도 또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소비. 아니, 매달 꼬박꼬박 연금이 나오는데도 이상하게 통장 잔고는 줄어드는 경험 혹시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저는 가끔.
아, 그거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네, 큰 돈을 쓴 기억은 분명히 없는데 말이죠. 이게 왜 그런 걸까요?
그 원인이 대부분 바로 감정 소비에 있습니다.
감정 소비요?
네. 은퇴 후에 갑자기 찾아오는 어떤 외로움이라던가 무료함 뭐 이런 감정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자신도 모르게 지출로 이어지는 거죠. 예를 들면 그냥 습관처럼 카페에 가서 커피 마시면서 시간 보내는 거. 아니면 집에서 홈쇼핑 채널 보다가 어, 괜찮네 하고 충동적으로 구매하는 거. 또 손주들 오면 용돈 주는 거. 이런 아주 소소한 지출들이 쌓이고 쌓여서 매달 수십만 원, 어떨 땐 100만 원 넘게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이야, 티끌 모아 태산이 아니라 티끌 모아 지출 폭탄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잊기 쉬운 게 그 자동 결제되는 구독 서비스들, 뭐 OTT나 음악 스트리밍 같은 거요. 이것도 한두 개면 괜찮은데 여러 개면 부담이 되고요.
맞아요. 저도 한번 정리해야 하는데.
그리고 또 하나, 상당히 좀 민감한 문제일 수 있는데 자녀에 대한 경제적 지원이 반복되면서 이게 거의 고정지출처럼 돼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본인 노후 자금도 사실 부족한 상황인데 자녀를 계속 장기적으로 지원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죠. 부모님께도 또 자녀에게도요.
네. 그게 참 마음처럼 쉽지 않은 문제긴 하죠. 자식 일인데.
그럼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판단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자산 관리의 어려움, 또 감정 소비 문제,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방법들을 좀 제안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크게 네 가지 핵심 실천 방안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건데요. 바로 지출 기록입니다. 매일매일 아주 간단하게라도 괜찮아요. 어디에 얼마를 썼는지 적어보는 습관. 이게 필수적입니다.
아, 가계부 쓰는 거랑 비슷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야 내 돈이 지금 어디로 새고 있는지, 내 소비 패턴이 어떤지를 파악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되거든요.
네, 일단 알아야 뭘 하든 하니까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감정 점검입니다. 돈을 쓰기 전에 잠깐 하고 멈춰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내가 이걸 왜 사려고 하지? 이게 정말 꼭 필요한 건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충동적인 소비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 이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잠깐 멈추기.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는 아까 잠깐 언급했던 자녀 지원 기준 설정입니다. 자녀를 돕는 건 좋은 일이지만 명확한 기준과 기간을 정해야 한다는 거죠. 뭐 일시적인 도움은 괜찮지만 이게 계속 반복되어서 자녀의 의존성을 키우는 건 좀 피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좋지 않아요.
네, 이것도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명확한 기준.
마지막 네 번째는요?
네 번째는 비금전적 활동 찾기입니다. 외로움이나 무료함 같은 감정을 꼭 소비로 풀 필요는 없잖아요. 대신에 뭐 산책을 한다거나 책을 읽거나 작은 텃밭이라도 가꿔 보거나 봉사활동이나 동호회 활동 같은 거요. 이렇게 돈이 덜 들거나 아예 안 드는 활동으로 해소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와, 듣고 보니 다 어렵지 않은 방법들인데요. 이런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연간 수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볼 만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지출을 통제하는 것 외에 혹시 은퇴 후에도 좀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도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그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자신의 지난 경험이나 지식 혹은 뭐 취미 같은 걸 살려서 부업이나 소일거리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전문 지식이 있다면 그걸 활용해서 온라인 강의를 하거나 컨설팅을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손재주가 좋으시면 공예품 같은 걸 만들어서 판매하거나 텃밭에서 키운 농작물을 조금씩 판매하는 식으로요. 아주 다양한 길이 열려 있습니다.
오, 그것도 재미겠는데요?
네, 중요한 건 뭐 큰 돈을 벌겠다 이런 것보다는 내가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소소하게나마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또 삶의 활력도 얻는 거죠. 일석이조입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은퇴 후 자금 관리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들어보니까 결국 중요한 건 현재 내 상황을 정확하게 아는 것, 그리고 뭐 거창한 계획보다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일단 실천해보는 용기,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시청자 여러분의 삶에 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은퇴를 앞두셨거나 이미 하신 친구분들 또 가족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이건 좀 궁금하다 혹은 뭐 내 경우는 이런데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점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또 참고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전기세 폭탄 맞고 건강까지 잡는 에어컨 관리 비법. 이것만 알면 여름 걱정 끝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곧 무더운 여름이잖아요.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고 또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꿀팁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